예, CBS 라디오 박정호 한판승부 2부 문을 열었습니다. 노컷 대전 특집으로요. 예, 천하람 개혁신당 원내대표, 더불어민주당 김성회 의원 두 분 모시고 김웅 전 의원님 그리고 박성태 실장 네 분이서 예, 멋진 토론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자, 2부 시작은요. 윤 대통령 탄핵 청원 청문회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민주당의 청문회 강행을 두고 예, 국민의힘은 마약에 취한 듯 광란의 갑질 칼을 휘두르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런 국회 상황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개혁신당의 천하람 원내대표.
이거 <clears throat> 이 민주당의 청원 청문회는 솔직히 과도합니다.
과도하다.
예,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민주당을 보면서 걱정이 되는 지점은 탄핵이라는 것은 아주 무겁고 엄중한 절차입니다.
예. 예.
그런데 이 절차를 굉장히 가벼이 여기고 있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예.
대표적으로 방통위원장에 대해서도 예방적 탄핵을 사실 운운을 했었고 그 외에 이재명 대표를 수사했던 검사들에 대한 탄핵도 어떤 기준에서 봐도 부적절합니다.
예, 예. 4명에 대한 검사. 예.
그리고 그 탄핵 중에서도 대통령에 대한 탄핵의 엄중함은 말할 것도 없는데 물론 대통령에게 탄핵 사유 같은 뭐 드러난다거나 문제 제기할 게 있다면 국회가 당연히 뭐 권한 쓸 수도 있겠죠.
음. 음.
그런데 이것을 국민들의 청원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징검다리 삼아가지고 상대적으로 뭐랄까 캐주얼하다는 표현이 좀 이상한지 모르겠지만 상대적으로 가벼운 절차를 통해서 대통령실의 주요 어떤 간부들을 다 부르고 대통령 가족까지 다 부르고 이게 과연 온당한 절차인가?
음. 음. 예. 음.
저는 너무 이 탄핵 절차라는 것을 가벼이 여긴다는 생각이 들고 계속 정치가 이렇게 더 쌓아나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나중에 되면 부메랑으로 안 돌아올 것 같습니까? 그럼 또 정권 바뀌면 5만 명 동원해서 청원 넣는 거 일도 아닙니다.
예.
동원도 아니고 그냥 지지층들이 이거는 정말 댓글팀 없어도 가서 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돼서 대통령 가족들 뭐 간부 대통령실의 주요 간부들 또 불러가지고 또 이거 할 겁니까? 저는 그래서 더불어민주당도 조금 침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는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도 반성해야 되는 게 이 난리를 치고 있는데도 역풍이 없어요.
음. 아하.
네, 제가 봤을 때 이거 온당하지 않거든요.
예.
근데 제가 이걸 가지고 뭐라고 막 얘기하기가 세게 얘기하기가 좀 못한 게 국민들은 딱히 역풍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민주당도 이상하지만 더 이상한 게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다.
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민주당의 답변 김성회 의원님.
일단 방통위원장 탄핵은 좀 다르죠. 이동관, 김홍일도 지나친데 여기다 이진숙 전 MBC, 대전 MBC 사장까지를 등장시킨다?
대전 MBC 사장.
뭐 내 맘대로 할 거야 아닙니까? 아니 총선 끝난 지가 이제 세 달쯤 됐나요? 이런 상태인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것인가?
예.
저는 국회가 가지고 있는 견제 카드가 탄핵밖에 없으니까 탄핵을 쓰는 겁니다. 그거 외에는 말을 안 듣고 방송통신위원회를 지금 1년 가까이인가요? 지금 정확히 개월수는 생각이 안 나는데 5명 정원인데 2명에서 태어나게 지금 MBC 이사도 바꾸고 사장도 바꾸려고 그러고 KBS 사장도 바꾸고 다 하잖아요.
두 명으로.
그럼 저희가 멱살을 잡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탄핵은 저는 정당한 입법부의 권력 견제 수단으로서 사용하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 대통령 탄핵은 말씀하신 대로 무게가 다르죠. 그래서 뭐 지금 현재 민주당 지도부가 대통령을 탄핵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뭘 한다라고 저희는 한 번도 말씀드린 적이 없고 실제로도 그런 상황이고 이 들어와 있는 국민청원에 대해서는 그냥 말 그대로 기계적으로 사무적으로 대응하는 정도에서 봐주시면 되지 저희가 이걸로 아니 탄핵이 어떻게 빌드업으로 이루어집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국회에서 회의 몇 번 해서 대통령을 내쫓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민주당은 저는 단언컨대 한 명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한 명이.
한 명 정도 있지 않아요? 몇 분은 계실 것 같은데.
<laughs> 네.
약간 깐족거리셔서.
아, 천바오.
예.
예.
네.
자, 이런 가운데 이제 검찰이 김건희 여사 디올백 확보에 나섰습니다. 김 여사 측에 백을 제출해달라 공문을 보냈는데 사실 이게 디올백 실물을 본다고 해서 뭐가 달라질 것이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인데, 자, 김웅 의원님, 이게 어떠한 절차적 맥락상에서 검찰이 요구한 걸까요?
일단 수사를 하면은 이게 가장 중요한 물건이지 않습니까?
백이 있어야 된다. 아, 예.
그럼 당연히 이거는 사실은 임의 제출을 받아서 제가 보기에는 뭐 압수수색 절차에 준하는 그런 절차를 통해서 확보를 해놔야 되는 게 맞다고 저는 보고, 왜냐하면 이게 최재형 목사 같은 경우에는 청탁금지법상 바로 처벌 조항이 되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확보를 하는 게 맞는 거고, 그 과정에서 사실 지금 웃긴 게 뭐냐면 제가 진짜 계속 이야기를 하지만은 우리 당에서 이 디올법과 관련돼서 말이 너무 많이 바뀌어요.
아, 의원님 보시기에도
아니 처음에 뭐라 했냐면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그랬어요. 분명히. 그래서 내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몰카 공작에 이용이 됐던 범행에 제공된 물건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죠, 그랬죠. 예, 예.
뭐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거는 뭐 그냥 그대로 보관되어 있는 것이고 아무런 뭐 사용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아무 문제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근데 그래놨다가 지금 와서는 또 뭐냐면 아 돌려줘라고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창고에 보관 중이다. 네.
그러면 적어도 어느 정도는 당하고 대통령실하고 입이라도 좀 맞춰봐야 되는데 이게 입도 안 맞는 거예요.
예.
그래놓고 나서 지금 국민들에게 이걸 보고 우리말은 무조건 믿어달라 그러면 그게 누가 믿어주겠습니까? 당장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뭐냐면 빨리 이거 돌려주고 대통령은 청탁금지법상에 신고하고 이런 물건 받았다라고 신고를 하고 그다음에 이야기를 해서 배우자가 이런 걸 받는 경우에도 처벌 조항 빨리 법안에서 만들어서 넣어라라고 지시를 하는 게 맞는 것이지 이런 식으로 계속 그때그때마다 말 바꿔가지고 도대체 뭘 하자는 건지도 모르겠고 이거는 결국 대통령실 문제예요.
예.
이런 문제가 있고 이건 이렇게 해결해야 됩니다라고 보고가 들어갔을 텐데 화부터 내니까 제대로 해법이 안 나오고 그때그때마다 밑에서부터 정말 당에 있는 사람은 그때 그 순간마다 말 막 바꾸는 거죠.
예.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제정신인가 싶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김웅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 포장지 및 보관 관련해서도 지난 1월에는 대통령실 관계자가 포장도 뜯지 않은 채 선물 창고에 보관하고 있다 했다가 지난 7월 1일 정진석 비서실장은 포장 그대로 청사 내에 보관 중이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어제네요. 김 여사 측에서 풀어보긴 했으나 반환하기 위해서 <laughs> 다시 포장해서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 아마 검찰에 제출했을 때 뜯은 흔적이 있으니까 이것도 뭔가 그래서 아마 또 말이 바뀐 게 아닌가라고 추측이 되는데 박 실장님은 이 해명을.
아니, 저는 일단 웃긴 게 김웅 의원님 얘기하신 대로 그건 정부의 무능이에요.
아, 그런가요?
이 중요한 건에 대해서 처음 여사의 어떤 여사가 뭐 물품을 300만 원 이상의 물품을 받은 거잖아요.
예.
이 중요한 문제고 지난해 말부터 얼마나 나라의 큰 이슈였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정리된 입장이 하나 없다가 기록물이라고 했다가 깜빡했다고 했다가 저도 그 장면이 정확히 기억나요. 정진석 실장이 그 원고를 보면서 포장 그대로라고 했거든요. 제가 그때 다른 방송에서 얘기했던 원고를 놔봤으면 재포장해서라고 했을 수도 있겠다라고 얘기를 한 바 있어요. 근데 다시 유모 행정관이 포장지도 뜯지 않고 라고 했다가 바로 반복해서 낸 게 그 말이 좀 웃기더라고요. 포장도 버리지 않고 포장 그대로 이렇게 입장문에 나와요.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상황이 안 맞으니까 멘트가 꼬이는 거예요.
예.
아니 포장지는 다시 재포장했으면 버리면 되지. 왜냐면 사용했냐 이게 뜯어봤냐 안 뜯어봤냐가 논란이 될까 봐.
예.
왜냐면 애초에 포장 2년 전이기 때문에 포장지가 좀 바랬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게 할 말이 없으니까 새로 포장해놓고.
아, 새로 포장했다?
예, 그래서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서 이제 말을 맞추느라고 계속 바뀌는 거예요. 아, 이런 중요한 문제면 처음부터 정리된 입장, 자신들의 솔루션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저는 대통령실이 사실은 우리나라 최고의 인재들이 모여 있어야 할 대통령실이 그렇지 않다라는 걸 언제 알았냐면 부산 엑스포 실패한 다음에 대통령이 대국민 담에서 뭐라고 했냐면 저의 예측이 빗나가서라고 했어요.
아하. 예.
당시 유치를 위해서 뛰었던 기업 관계자들은 다 안 될 거 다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대통령실이 안 될 거 알았지만 사실은 열심히 뛰었습니다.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예측이 빗나가서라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정세 분석 보고서가 있었던 거야?
대통령실에 있는 분들이 과연 뛰어넘는 사람들이 맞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런 일관된 무능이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천하람 의원님.
대통령실에 최고의 인재들이 모여 있어야 되는 게 맞죠.
예.
조만간 장예찬 전 최고위원이 대통령실에 합류하면
신났어, 신났어.
아니,
최고의 인재들의 전당이 되지 않을까. 그만큼 저는 진정성 있는 인터뷰를 하시는 분을 잘 본 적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제 입으로 이 얘기를 또 하는 게 좀 그런데 누군가는 말씀해 주실 줄 알았는데 지난번에 정진석 비서실장이 디올백 포장채로 청사 내에 있다라는 그 답변을 이끌어낸 게 누굽니까?
예, 계속해 주세요. 예. 아.
바로 저였습니다.
아,
아, 예, 예.
미리 좀 얘기를 해주시면 제가 굳이 제 입으로 얘기를 안 해도 되는데.
국회 운영이, 예,
그렇죠. 그걸 또 제가 디올백 어디 있습니까? 청사 내에 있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또 제가 팔로우업으로 계속 물어봤어요.
아.
몇 층에 있냐?
아하, 날카로워.
그래서 예, 정진석 실장님 모르시면 거기 출석한 대통령실의 참모분들 누구라도 얘기해봐라.
예.
뭐 도대체 몇 층에 있는 거냐?
아.
근데 답변이 안 나와요.
아하.
그리고 지금 이렇게 나와서 무슨 뭐 한번 뭐 뜯어는 봤다가 기분 나쁘지 않게 추후에 돌려주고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예.
나중에 되면 대통령실에서 그런 얘기 할 겁니다. 정진석 비서실장이 뭐 포장채로라고 돼 있는데 그때 앞에 재포장이었는데 재를 묵음으로 처리했다.
야. 아.
뭐 그런 얘기 나중에 하실 것 같고.
<laughs> 에이, 그 정도는 아니겠다.
그리고 지금 보면 우리 김웅 의원님 전문가시지만 우리가 이제 범죄 수사에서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laughs> 예. 예. 아.
시간이 흐름에 따라 진술이 더 구체화되는 경우 해당 진술의 신빙성을 부정하게 됩니다.
아.
많은 경우에.
아, 구체화될 경우에.
네, 왜냐하면 우리가 기억이라는 게 대체적으로 이제 흐려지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보기 때문에 수사 기간이 길어졌는데 오히려 진술이 점점 더 구체화된다라고 한다면은 이게 약간의 뭐 어떤 외부적 자극이나 왜곡이 있는 것 아니냐라고 평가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게 전형적으로 그런 사안이거든요.
아하. 아. 아. 예. 아하.
그래서 저는 이 무슨 뭐 영부인께서 다시 돌려줘라 이런 해명은 전혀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아하. 김성애 의원님.
그러니까 제가 제 외할머니 살아계실 때 제가 좀 비싼 스카프를 한번 선물해드린 적이 있는데 네, 포장도 뜯지 않은 채 장롱에서 발견이 되더라고요.
예. 명품 스카프. 아.
근데 이제 할머니의 말씀은 이제 마음에 안 들어서였거든요.
<laughs>
아, 저 감동 스토리인 줄 알았는데.
선물은 고맙지만 아니 근데 제가 이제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정 소득 이상의 사람들이 백을 사고 소비하는 환경을 알아야 되는데 백을 사면 안에서 더스트 백이랑 상자를 분리합니다.
약간 감동 코드 갑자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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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자는 상자대로 모아두고요.
맞아요.
더스트 백 안에 백을 넣어서 전시를 하는데 돈이 어중간하게 있는 사람들은 그 루이비통이든 샤넬이든 하나를 사면 그걸 금지 옥엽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듭니다.
아.
어쨌든 내가 이걸 들고 있다는 것을 알리고 싶으니까.
예.
자주는 못 들지만 가끔 들고 나가거든요.
아하.
근데 그보다 하나 더 클래스가 올라가면 옷 색깔이나 여러 가지의 이 스타일에 맞지 않으면 매지 않아요. 그걸 본인 스타일이 아니면 또 들지 않고.
아. 아하.
그러니까 그런 백을 안 들었겠어라고 생각하지만 많이 있는 사람, 그리고 자기 스타일을 이미 맞춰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 들어온 것을 자주 쓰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잘하시네. 명품백 소비 스타일에 대해서.
아니 그렇기 때문에 이 포장 문제는 전 그렇게 접근해서 보면 대충 답이 보인다고 보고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자꾸 하는데 본질적으로는 받았고 돌려줄 생각을 기자가 질문해서 카톡을 하기 전까지 없었다는 것이 전 이 사건의 본질이라고 보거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무슨 변명을 하든 별로 상관이 없고 말씀하신 대로 6개월의 기간 동안 그 변명 하나를 서로 맞춰서 준비를 못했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이거는 변명을 해야 될 사안이 아니고 사과를 할 사안인데 그 두 개를 헷갈리고 있는 거고 그게 대통령실의 책임인 거예요.
김웅 의원님, 예. 예.
이거는 사과를 해야 되는 거고 국민들이 궁극적으로 바라는 건 디올백 받았으니 너는 저기 천하의 대역 죄인이다가 아니고 잘못했으니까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반성하는 모습 그게 보고 싶은 거예요.
아하.
지금 국민들은.
예.
그것만 보여주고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하면은 우리 국민들 같은 분들이 다 이거 용서해주고 다시 한번 앞으로 잘해라고 할 텐데 왜 이걸 가지고 변명을 자꾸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고 변명을 하려면 잘하든가 안 돼요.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이 권익위에서 해석 나온 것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해석 저는 제가 받아들이기는 어려워요. 그건 틀린 해석이라고 보여지고 있고.
예, 예. 설명 그때 해주셨고 자세하게.
김 의원님 왜냐고 여쭤보시는데 제가 거기에 대한 답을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요. 왜냐고 못 물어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조직은 이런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해결할 정무적 책임자가 해당 당사자, 이 경우는 대통령 부인이죠.
감히?
에게 가서 육하 원칙에 따라서 모든 것을 묻습니다. 똑바로 얘기해. 지금 얘기 안 하면 앞으로 수습이 안 된다. 그럼 전 이런 프로세스는 항상 정치권을 거치는 프로세스거든요. 약간의 제3자가 가서 사실관계를 다 확인한 다음에 무엇이 문제인지 확인하고 그럼 어디까지 우리가 막을 수 있는지를 선을 쳐놓고 그럼 어디까지 양보할 것인지를 정하고 나와서 대응책을 얘기해야 되는데 여사님 그 가방이 혹시 어디라고 물을 사람도 없으니까 6개월 동안 이게 헤맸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예, 예. 아하. 아하.
그러니까 이게 사실 말씀하신 대로 정직이 최선의 방책인데, 예, 제가 첫 번째 배운 영어 문장인데, 예, 아니지.
정직, 그죠? 예. 예, 아니티. 예, <laughs>
최상급 더가 들어갑니다. 근데 어쨌든, 근데 그걸 못 지키니까 변명을 이리저리 하니까 애매해지는 것 같아요. 처음 말씀하신 대로 처음에 충신이 있었더라도 제가 말 좀 심하게 한다면 이미 충신은 소거됐고 간신만 남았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해명만 하고 있다. 그리고 천하람 의원이 그때 질문한 거 제가 잘 봤는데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이 딱 있어요.
예.
다 좋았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그 대통령실 창고에는 디올백만 나홀로 있었느냐?
아, 그 뭐 술 같은 것도 원래 있었죠?
또는 디올백과 친구들이 같이 있었느냐? 왜냐하면 우리가 입증된 친구가 있잖아요, 샤넬.
그렇죠.
그 친구는 어디 있느냐?
아, 화장품.
이런 질문들이 좀 빠졌던 게 아쉽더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다음번에
예. 예, 다음에 기회가
예. 의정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되면.
활동에 최선을 다해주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사용은 안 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사실 사진부 기자들이 전부 다 뭘 하고 있겠어요.
예. 예.
여사 사진 다 가지고 와서 이 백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부터 뒤져봤을 거예요.
아. 야외에서 찍힌 사진 중에
예, 그래서 저는 사용을 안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근데 이제 만에 하나 이게 약간 사용감이 있어 버리면 참 난감한 거죠.
아하.
아니 근데 저는 우리 김 의원님 말씀 전적으로 공감하는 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김건희 여사께서 한동훈 위원장에게 문자를 보냈을 때 정말 사과할 의지는 없었다라고 하는 한동훈 위원장의 분석에 저는 동의하는데요.
어. 어. 예.
그렇다 하더라도 대통령 영부인이 여당의 당대표격인 비대위원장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도 정상은 아닙니다.
음.
그러면 그 문자를 어쨌든 보냈고 그 문자가 어떤 경로로든 국민들께 공개가 됐고 또 지금 토론회에서 그 여당의 당대표 후보 전원이 사과가 필요하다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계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그 김건희 여사께서 좀 진솔하게 사과하고 법적으로 책임질 부분 있으면 책임지겠다고 하시고 이제 여러 당대표 지금 여당의 후보자들도 지금 너무 과열이 되고 있고 또 지금 그 뭐 난투극까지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문제는 이제는 우리 더 이상 거론하지 맙시다 라고 하면 신사협정을 맺으면서 뭔가 한 단락을 넘어간다면은 저는 국민의힘의 전당대회가 우리 국민들께 보여주는 거의 유일한 순기능적인 장면이 아닐까 그렇게
아하. 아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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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음.
전
생각합니다.
음.
대통령실 딱 한마디 할 거라고 봅니다. 민주당이 저러고 있는데 여기서 밀리면 끝장이야. 라는 것이 모든 논리를 막을 겁니다.
아. 예. 아, 저 이거 요거 짧게 한 말씀 해주시면 되는데 오늘 그 이종섭 전 장관과 통화했던 용산 대통령실 전화번호인 02800-7070 요게 이제 가입자 명의가 대통령 경호처다라는 단독 보도가 나왔는데 요거는 함의가 뭔가요? 특정할 수 있습니까? 전화한 사람 그러면? 짧게.
아마 쉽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경호처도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대통령실에서 경호처로 명의를 바꿨다는 거잖아요.
예.
저는 이걸 보면서 오히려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 정진석 비서실장이 운영위 지난번에 출석하셔가지고 대통령실 전화번호 다 보안 사항이다.
어. 어.
절대 못 알려준다. 뭐 북한도 보고 있다. 그러셨어요.
<laughs> 북한도 보고 있다.
그래서 제가 막 그 명함관리 서비스 뒤져가지고 대통령실 번호 여기 다 써 있는데요.
예.
막 약간 들고 보여드리기도 하고 그랬는데 긴 얘기 필요 없고 대통령실보다 경호처라고 하면 더 보안을 강조할 수 있는 명의자가 아니겠는가.
예. 아, 예. 아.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음.
그렇기 때문에 더 그 번호의 실제 사용자를 공개하지 않기 위해서 경호처로 명의를 바꿔둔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음. 오케이, 여기까지. 자, 민주당 얘기 좀 넘어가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도 이제 전당대회를 앞두고 있고 8월 18일이죠. 그리고 내일 김현정의 뉴스에서 또 민주당 전당대회 당대표 후보자들 세 분의 토론회가 예정돼 있어서 내일 많이 또 시청해 주시고 청취 부탁드리고, 자, 일단 이재명 전 대표가 이제 연임 재도전 의사를 발표하면서 종부세 재검토, 금투세 시행 유예 언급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도로의 외연 확장을 위한 포석이라는 해석이 있는 반면 또 당 내에서도 여기 당 정체성 문제인데 이거 양보할 수 없는 문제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문제는 누구부터 말씀 주실까요? 먼저 민주당은 그러니까 우리 김성회 의원님부터.
그러니까 원래 당내에서 리더십을 얻으려면 마이너스 1에 서 있고 그다음에 대통령이 되려면 플러스 1에 서 있어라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민주당 의원보다 약간 좌측에서 당내 내에서 리더십을 확보하는 게 맞고 그렇게 해서 리더십 확보되면 밖으로 나올 때는 플러스 1에 서서 중도층까지 노려야 된다라고 봤을 때는 이재명 대표가 대선 후보로서는 좀 올바른 판단이었다고 보고요.
예. 예.
당내에서 그럼 아이고 알겠습니다. 플러스 1 이럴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건 마이너스 1과 플러스 1 사이에서 서로 옥신각신하고 싸우면서 그 중간 어딘가 접점을 찾아야 되는 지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예.
상속세, 종부세 논란에서 우리가 좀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건 뭐 이 얘기는 오늘 정책 토론 아니니까 짧게만 하면 원래 만들었던 데보다 대상자가 너무 많이 늘었습니다. 퍼센티지로 봐도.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조정을 하자는 주장이 과연 하지 못할 주장이야. 민주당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 때 종부세 대상자와 지금의 대상자를 비교했을 때는 물론 현재 올해 윤석열 정부가 깎아낸 대상자는 완전히 줄었기 때문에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만 이런 정도의 토의를 해서 대상자를 어느 정도로 할 건지에 대해서 민주당 내에서 토의하고 국민의힘하고 합의해서 이 정도는 결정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요. 폐지하고는 또 다른 문제죠.
자, 김웅 의원님 어떻게 들으셨어요?
결국 이게 지금 나오는 게 <clears throat> 정의당의 소멸이 결국 낳은 효과라고 저는 보거든요.
정의당. 아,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실 그동안 민주당이 정의당이 그 진보 진영 그 배후에서 상당히 잘 싸웠어요. 그런데 끊임없이 좌클릭을 해서 정의당이 가지고 있는 의제를 싹 다 먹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결국 정의당은 포지셔닝에 실패를 해서 결국 사라지게 됐고 이제 일단 진보 진영에 있었을 때는 이제 배후에서 위협 세력이 없어요. 그럼 당연히 우클릭을 하러 갈 수 있는 거고 그건 뭐 당연한 수순이죠.
예.
근데 이제 저는 반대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사실 종부세나 금투세가 여러 가지 문제점은 있습니다. 근데 그 문제점이 있어서 이 두 개를 없애야 된다라는 것은 아니고 개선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금이란 건 기본적으로 소득이 있든지 아니면 돈이 있는 사람이 내는 겁니다. 그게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가 복지 수요가 많아지고 있는데 과연 누구도 세금을 안 내는 정책으로 가서 나라가 유지될 것인가? 저는 늘 이야기한 게 우리 당은 오히려 좀 좌클릭해야 된다고 봐요. 노동복지 부분에 대해서 중요시 여기고 있는 분들한테 세금 조금 더 내주세요. 이 공동체가 유지돼야지 여러분이 삽니다. 라고 설득을 해야 된다고 봐요.
예.
저는 예를 들어 상속세 같은 경우는 이전에 만들었을 때 명목 가격 자체가 다 물가가 올라서 올랐잖아요. 수십 년 전에 비해서.
예.
그래서 일괄 공제한도를 좀 높이는 거는 비율에 맞춰서 타당한 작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종부세는 일단 김성희 의원이 말씀해 주셨지만 지난해 종부세 주택분 낸 분이 41만 명입니다.
예.
물론 엄청 많이 갖고 온 사람은 많이 냈죠. 강남에 약 20억 원대 초반 40여만 원으로 제가 안 내봐서 모르겠는데 40여만 원으로 들었어요. 언론 보도상으로는.
내보고 싶죠. 저도요.
네, 저 내고 싶어요, 진짜 종부세.
저도 내보고 싶어요.
종부세 소원입니다. 근데 어쨌든 40여만 원으로 들었는데 자동차가 cc당 200원입니다. 그래서 3000cc 자동차라고 하면 60만 원을 내요.
예.
지방세로 자동차 한 대로 1년에 60만 원 내는데 20몇억 집을 갖고 있는 분이 40만 원 정도, 50만 원 정도 이 정도 내는 게 과연 과도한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물론 이번에는 공시가격 내려가고 공정시장 가격 비율을 윤석열 정부에서 내려서 그런 건데 그런 건 좀 일률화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많이 낮춰서 윤석열 정부에서 많이 낮춰서 지금은 부담 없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대선 전략으로서는 필요하겠지만 문제는 시기예요. 지금 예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지금 부동산이 다시 꿈틀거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때 뭐 1주택자는 종부세 면제 이거는 지금 시장 환경이랑 너무 안 맞아요. 부동산 한번 오르면 하방 경직성이 되게 강해서 잘 안 내려갑니다.
예.
모든 문제 금리를 낮춰야 예를 들어서 대출이 많은 사람도 좋고 그런데 못 낮추는 가장 큰 이유는 부동산이에요.
예.
그런데 지금 정부가 아니 이제 야당이 그런 시장 상황은 고려치 않고 지금 대선 전략으로 종부세를 언급하는 것 자체는 전 상당히 부적절하다고 봅니다.
예.
시장에 아주 나쁜 신호를 줄 수 있어요.
자, 네 분의 조합이 꿀조합인데 한 5분 정도 조금 더 해도 될까요? 바로 약속하셔야 됩니까?
아니요.
아, 예. 자, 우리 천하람 의원님.
너무 쉽게 보여요.
전 7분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가야 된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뭐 하시죠.
<laughs> 예.
예.
<laughs> 예. 아, 잠시만 또 국민의힘 얘기 또 방송에 하면 좋을 것 같고. 자, 우리 천하람 의원님, 이 민주당 전당대회 레이스 이제 뭐랄까 너무 이제 어대명이라서 열기 좀 떨어진다 그런 지적도 있고 또 김성회 의원께서 최고위원 출마도 안 했고 굉장히 좀 열기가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사실은 이제 김성회 의원님 같은 분들이 이제 뭐 당대표 출사표도 내고 그랬다면은 훨씬 더 이제 재밌는 민주당 전당대회 될 것 같은데 사실 아무 뭐 크게 관심이 잘 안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그래요? 예.
근데 어쨌든 이제 이재명 대표는 폼이 좀 들락날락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아,
정책적인 이런 얘기 하실 때는 폼이 저는 좀 올라왔다고 봅니다.
아하,
뭐 지난번에 25만 원도 선별 지급할 수 있다 치고 나간 거나 뭐 많았죠.
예.
그 연금 개혁에서도 모수도 뭔가 이렇게 양보하는 듯한 모습 나오고 이것도 국민의힘 아젠다를 거의 뺏어가겠다는 거거든요.
아, 예. 맞아요. 예.
저는 이런 정책적 행보는 굉장히 폼이 올라와 있다 어쨌든.
음,
근데 별개로 막 갑자기 검사 탄핵하겠다 막 이런 건 너무 이상해서 폼이 왜 이렇게 들락날락하시지 하는 생각은 <laughs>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민의힘 정말 큰 위기라고 봅니다.
예. 예. 아하.
이런 아젠다들 다 뺏기고 여기서 국민의힘이 만약에 좀 제대로 된 리더십이 있었다면은 이런 이재명 대표 이야기 나왔을 때 그걸 아주 강하게 감아가지고
아하. 예. 아하.
되치기.
야당도 이렇게 하자고 하잖아요 하면서 뭔가 국민의힘이 적은 의석을 가지고 못했던 것들을 아젠다를 막 밀어붙이는 게 나와야 됩니다.
아하.
그래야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도 아 그래 국민의힘 뭔가 일을 하는구나 가 되는데 그런 모양새는 잘 안 나오고 뭔가 공을 이재명 대표한테 뺏기는 모양새라 저는 국민의힘 이제 뭐 먹고 사나.
예. 아하.
우리는 그것도 일십을 하는 거죠.
아, 야당 대표가 좋은 메시지를 던져도.
그것도 그냥 일십.
<laughs> 박재홍의 한판승부 CBS 라디오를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네, 광고 듣고 방송 후에 유튜브 연장 방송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잠시만요.